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함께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축복의 봄날이 오고 있습니다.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정말 이제는 뭐 어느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봄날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봄날에 더 예배의 꽃을 피우시고 또 은혜의 꽃을 피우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오늘 우리 시대 모든 사람들은 자신만의 낙원, 자신만의 파라다이스를 이루기 위하여 노력을 하죠. 하지만 문제는 그들이 진정으로 바라고 소망하고 꿈꾸는 진정한 낙원에 이를 수가 있겠는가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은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바로 그날부터 다시 우리 인류가 에덴 동산에 들어가고자 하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창세기 2장과 3장의 말씀을 통해 보았던 것처럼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선악과를 따먹고 난 후에 그에 대한 형벌로 결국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죠. 우리 22절 말씀, 우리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예, 무슨 말입니까? 선악과를 통해서 인간은 비로소 선악을 아는 지식을 얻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전에는 악을 몰랐습니다. 그들이 아는 것이라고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선을 행하는 것뿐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말씀 안에서 선을 행하며 늘 감사와 기쁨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살았었죠. 그러나 선악과를 먹고 타락한 순간 그들은 비로소 선악을 아는 지식, 즉 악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악을 궁리하고 악을 계획합니다. 악을 마음에 품어요. 그리고 그 마음에 생각하고 품은 그 악을 실제로 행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차이라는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우리 하나님 역시 악을 아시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도 당연히 악에 대한 지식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악을 행하시는 하나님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도 분명히 악을 아시지만 하나님은 악한 하나님이 아닙니다. 악을 행하시지 않아요. 그분은 절대로 악의 종이나 노예가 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도리어 하나님은 악을 미워하십니다. 악을 진노하시고 또 악을 징계하시고, 아니 오히려 악에 대해서는 아주 증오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악을 통제하시고 제어하시며 오히려 당신의 그 능력과 선함을 통하여서 악을 변하여서 선이 되게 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래서 요셉은 어린 시절 자신을 노예로 팔아넘긴 그 형들을 용서하면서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50장 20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예, 무슨 말입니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지만, 당신들은 나에게 악을 행하였지만 오히려 그것을 누가 선으로 바꾸셨다고요? 하나님께서. 그렇죠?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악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악에게 조종당하지 않아요. 오히려 하나님은 그 악을 변하여서 선을 이루시고, 오히려 하나님은 그 악을 징계하시고 증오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인간은 그럴 수가 없다는 것이죠. 악을 알게 된 순간 인간은 악의 노예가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악의 종이 되어버렸습니다. 악을 컨트롤할 수 없어요. 분명 나도 착하고 살고 싶습니다. 정말 나도 선하게 살고 싶고 좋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선을 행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러나 선을 행하기보다는 오히려 악을 행하는 것이죠. 원치 않는 악을 행할 때가 많습니다. 사랑하고 싶은데 미워할 때가 더 많아요. 나도 모르게 정말 온유하고 겸손하고 싶은데 나도 모르게 교만해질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이죠. 정직하고 순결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오히려 나의 유익을 위해서 또 나의 생명을 위해서 오히려 거짓말을 하고 오히려 다른 사람들에게 악을 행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런 내가 나도 싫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로마서 7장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내가 원하는 바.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예, 그러면서 바울은 죄악의 종노릇하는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면서 이렇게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7장 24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오라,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여러분, 그래서 예전에 이런 노래가 있지 않았습니까? 어떤 노래입니까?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 당신의 쉴 곳 없네. 이게 원래는 이게 이 시인과 촌장의 하덕규 씨가 부른 노래인데, 이게 조성모 씨가 미성 아닙니까? 그 사람, 이 가수가 조성모 씨가 리메이크 해가지고 더 이게 유명해진 가시나무새라는 노래, 여러분 들어보셨죠? 내 속에 헛된 바램들로 당신의 변할 곳 없네. 그러니까 이거 보십시오. 이거 내 속에 내가 어쩔 수 없는 어둠.
당신의 쉴 자리를 뺏는다는, 그러니까 나도 이게 어쩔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죄악과 이 악한 이 어떤 이 죄악된 이 본성을, 나도 내가 어쩔 수 없으니까, 이게 새들이 와가지고 참, 그러니까 내가 이 가시나무 같은 엉겅퀴와 같은 그런 참 죄악의 종노릇하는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원래 우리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온전히 순종하고 선을 행하며 살도록 창조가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그렇죠. 우리 사람은 원래 하나님의 그 입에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선을 행하며 행복하게 살도록 지음을 받았어요. 다시 말해 우리 삶의 모든 순간 모든 영역에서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의 다스림과 통치와 인도를 받도록 창조가 되었다는 것이죠. 내가 지금 처한 이 상황 속에서 내가 무엇이 가장 올바르고 합당한 선택인지를 판단하고 결정하는 그 기준은 어디에 있느냐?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의 모든 순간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우리가 잘 분별하고 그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과 하나님의 능력과 도우심을 우리가 날마다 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제가 지금 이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이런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이런 문제에 처해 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를 통해 영광 받아주세요. 이렇게 인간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의지하며 나갈 때에 그 안에서 가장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이죠. 그분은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세요. 그분은 나의 모든 처음과 인생의 끝을 알고 계시는, 게다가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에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무한한 힘과 지혜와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온전히 의지할 때에 그 안에서 참된 평안과 위로와 행복과 만족을 누릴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없이 인간이 자기 힘으로 자신의 어떤 지혜와 능력으로 낙원을 이루려고 한 순간 세상은 지옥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인생은 고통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이에요. 그렇게 타락하여 교만해진 인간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도리어 손을 들어서 생명나무 열매를 따먹으려 하고 있습니다. 22절 우리 하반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범죄한 인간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끝까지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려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자신의 잘못을 회피하고 숨기고 감추려 든다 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죄가 죄를 낳고 거짓이 거짓을 낳는 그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범죄한 아담과 하와를 동산 밖으로 쫓아내신 후에 그룹 천사들과 두루 도는 화영검으로 생명나무의 길로 가는 그 에덴 동산 그 입구 동쪽을 지키게 하셨습니다. 우리 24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셨다. 자, 여기서 그룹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초자연적인 영적인 존재인데요. 하나님을 수호하고 또 하나님을 지키고 수행하는 영적인 존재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광야에 있을 때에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무엇을 지으라 명령하셨습니까? 성막을 지으라 이렇게 명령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성막 가장 안쪽에 위치한 그 지성소의 법궤 위를 한 쌍의 그룹 천사가 이 하나님의 언약궤, 보십시오. 저렇게 저 천사들이 바로 그룹 천사들입니다. 저 한 쌍의 그룹 천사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덮게 하셨습니다. 저게 다 금이거든요. 금. 뭐 지금도 뭐 엄청나게 금값이 비싸다는데 여러분 저렇게 금으로 완전히 순금으로 저렇게 그룹 천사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성소와 성소를 구분하는 그 휘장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룹 천사의 형상을 아주 정교하게 수놓아서 하나님의 그 영광의 임재가 서려 있는 지성소를 지키게 하셨습니다. 저게 바로 성막의 지성소와 성소를 구분하는, 그러니까 지금 보이는 저 등대가 있고 그리고 제단이 있고 금제단이 있고 그리고 앞에 저 떡상이죠. 떡상, 진설병을 놓는 떡상 있는 저곳이 성소고 저 휘장 그 뒤쪽 안쪽이 바로 지성소인데 그 지성소와 성소를 저렇게 그룹 천사들로 수놓은 휘장으로 이렇게 가리라 이렇게 하나님이 명령을 하셨습니다. 한마디로 여호와의 언약궤를 모시고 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이 지성소는 하나님의 천사들로 둘러싸여 있어서 이것이 얼마나 거룩하고 성스럽고 영광스러운 곳인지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1년에 단 한 번 대속죄일이라는 이 한 날에만 대제사장 한 사람이 온 백성의 죄를 대신 짊어지는 그 속죄의 어린 양의 피를 가지고서야만 1년에 단 한 번 대속죄일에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이 지성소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지성소가 상징하는 것이 무엇이었느냐? 바로 에덴 동산. 그리고 그 에덴 동산 중에서도 바로 동산 중앙에 있는 생명나무, 바로 그것이 이 지성소가 상징하는 곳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고 나자 하나님은 그룹 천사들로 하여금 이 에덴 동산을 지키게 하셨고, 동시에 두루 도는 이 화영검, 그러니까 예전 개역 성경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이제 개역 개정은 불칼이라 그러는데 꼭 이제 불칼이라 그러니까 뭐 식칼, 뭐 회칼, 약간 좀 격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불칼보다는 화염검이 더 낫어요. 화염검. 화염검 하면은 약간 더 이렇게 좀 약간 성스럽고 약간 이렇게 좀 더 뭔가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화염검. 화염검으로 어느 누구도 감히 이 에덴 동산 그리고 특별히 생명나무 열매를 먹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생명나무가 뭔가? 생명나무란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와 축복과 구원의 열매, 그것이 바로 생명나무 열매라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원래 이 생명나무 열매를 얼마든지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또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그들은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풍성한 은혜와 축복과 은혜 그리고 평강을 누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인간의 타락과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아담과 하와는 이제 더 이상 생명나무 열매를 먹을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에덴의 동쪽으로 쫓겨나 버렸어요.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무성한 에덴의 동쪽에서 그들은 정말 땀을 흘리기까지 그렇게 수고하고 고생하고 눈물을 흘리며 고통을 당해야만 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창세기 3장 22절로 우리 23절과 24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아멘. 자, 이러한 성경의 역사를 기독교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아주 탁월하게 묘사한 문학 작품이 바로 영국의 그 유명한 시인 존 밀턴이 쓴 파라다이스 로스트, 실낙원이라고 하는 저게 이제 실낙원의 그 이제 삽화 중에 하나인데, 저 이제 그룹 천사죠. 저게 이제 그룹 천사입니다. 저 그룹 천사가 화염검을 들고 검을 들고 지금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 밖으로 이렇게 지금 쫓아내는 그 장면을 묘사한 거예요. 이 단테의 신곡과 더불어서 영미문화권에서는 뭐 거의 최고의 그 문학 작품이죠. 이 실낙원. 예, 얼마나 참 대단한 놀라운. 그런데 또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 존 밀턴이 이 실낙원을 쓸 때 그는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이었습니다. 맹인. 예, 실명을 해서 실명. 근데 어떻게 이거를 이게 썼을까? 우리 사모님 아셨나요? 몰랐죠? 예, 몰랐습니다. 이거는. 예, 존 밀턴이 이게 실낙원을 쓸 때, 이 대단한 문학 작품을 쓸 때, 야, 이게 그러니까 맹인이어서 앞을 보지 못했는데, 그러면 어떻게 이런 대단한 작품을 썼느냐? 자신의 딸에게 이걸 불러준 거예요. 예, 구술하는 형식으로. 야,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의 성령께서 임재하시지 않고는 이런 작품이 나올 수가 없는. 예, 그래서 그 핸델의 메시아, 야, 그것도 그 핸델의 메시아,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도 진짜 그 핸델이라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그러니까 이 정말 수천 년 지나도 변하지 않는 어떤 이런 예술 작품들은 정말 하나님께서 이제 역사하신, 야, 어떻게 참 앞을 보지 못하는데 이런 작품을 썼으니까 정말 너무나 참 대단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인류는 에덴의 낙원에서 쫓겨났고 이후로 인류의 역사는 한마디로 말해서 실낙원의 역사, 실낙원의 역사. 예. 우리가 빼앗기고 우리가 잃어버린 에덴 동산으로 다시 돌아가고자 하는 그 인간의 모든 노력과 투쟁과 수고의 역사가 바로 오늘 우리 인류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여전히 지금도 참된 낙원에 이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낙원에 이르기 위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낙원으로 돌아가기 위하여서 우리가 반드시 해결해야 될 근본적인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에덴 동산을 지키고 있는 그룹 천사들과 화염검의 그 방어막을 우리가 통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 앞에 완벽하고 완전한 의와 거룩과 온전함을 소유한 사람만이 그룹 천사들과 화염검을 지나서 생명나무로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만이 낙원에 이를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2000년 전 바로 우리가 잃어버린 이 낙원을 회복시키기 위하여서 우리 인간으로 하여금 다시 그 낙원으로 들어가 우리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교제하며 생명나무의 열매를 따먹게 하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누가 오셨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이죠. 그분이 오시되 우리 죄를 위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인류의 허물과 죄를 우리 예수님께 대신 지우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을 가리키면서 세례 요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요한복음 1장 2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튿날 세상 죄, 자신의 죄가 아닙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되어 이 땅에 오신 우리 예수님은 33년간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시고 순복하심으로써 첫사람 아담이 실패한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의와 거룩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의 허물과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인류 역사상 아담과 하와 이래 어느 누구도 통과할 수 없었던 그 에덴 동산의 그 입구로 들어가서 그룹 천사들과 화염검을 뚫고 지나가 우리 모든 인생 앞에 생명나무로 가는 길을 활짝 열어놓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예수님이 자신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께서 사도 베드로도 사도행전 4장 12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다른 이로서는 여러분, 그러므로 과거 에덴 동산의 이 생명나무는 사실 누구를 가리키고 누구를 예표하는 나무였느냐? 우리 예수님을 예표하는 나무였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생명나무, 예수님 자신이 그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생명과 구원과 영생을 주시는 생명나무가 되셨다는 것입니다. 비록 아담과 하와는 범죄하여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지만 마지막 아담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모든 죄와 시험과 유혹을 이기시고 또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영생을 주시는 생명나무가 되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그리스도의 희생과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었던 그 그룹 천사들과 화염검의 그 무시무시한 위협과 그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나무로 가는 길이 우리 앞에 활짝 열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이 운명하시는 그 순간 지성소를 가리고 있던 그 크고 그 두꺼운, 여러분 저 그 성소와 지성소 아까 보여드렸던 그 휘장이 여러분 그냥 뭐 이런 그냥 보통 그런 커튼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굉장히 두꺼운, 그래서 여러분 아시나 그 리바이스라는 청바지 있죠? 그 리바이스라는, 그거를 보여드릴 걸 그랬네. 리바이스 청바지 그 그림 아시나요? 그 말 두 마리가 그 청바지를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끌고 가도 이 리바이스 청바지 안 찢어진다. 하여튼 리바이스 청바지가 그렇게 하여튼 크고 하여튼 튼튼하다. 이제 그거를 이제 가리키는 건데, 여러분 그게 그 리바이스가 레위족입니다. 레위족 한마디로 그 사람들이 레위족, 레비, 리바이스, 그게 이제 레위족인데, 그 레위족이 이거 이제 성막을 이제 관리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만큼 이 성소 이 휘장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찢어지지 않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운명하시는 그 순간 어디에서부터 이 휘장이 찢어졌어요? 아래에서 위로 찢어졌나요? 그렇죠. 잘하시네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누가 찢으셨다는 것이에요? 성부 하나님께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운명하시는 그 순간 위에서부터 아래로 성소 휘장이 찢어지면서 그동안 모든 어떤 사람도 들어갈 수 없었던, 감히 어느 누구도 감히 접근할 수 없고 쳐다볼 수 없고 바라볼 수 없었던 그 지성소의 문이 우리 앞에 활짝 열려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가복음 15장 37절로 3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담과 교제하면서 그와 함께 영원토록 기뻐하고 즐거워하기를 원하셨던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이 동산 밖으로 나오셔서 죽음과 고통과 슬픔과 아픔과 탄식으로 가득 찬 이 에덴의 동쪽, 이 가시덤불과 엉겅퀴로 가득한 이 에덴의 동쪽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분이 오시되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 오셔서 우리가 받아야 할 그 모든 죄악의 짐을 대신 지시고 또 가시덤불과 엉겅퀴로 만들어진 가시관을 쓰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아야 할 하나님의 화형검을 그분이 대신 맞아 죽으셔서 우리 앞에 생명나무로 가는 길을 활짝 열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10장 19절과 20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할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그러므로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뭐라고요? 그의 육체니라. 그의 육체. 다시 말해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진 것처럼 우리 예수님 십자가에서 그 몸이 찢기고 그 살이 찢기고 그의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아 부으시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앞에 생명나무로 가는 길, 에덴 동산으로 들어가는 길, 진정한 그 파라다이스 낙원으로 가는 길을 활짝 열어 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 십자가에서 운명하시기 직전에 자신을 향한 그 믿음을 고백한 그 우편에 있는 그 강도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 누가복음 23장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르되, 여러분 43절 말씀 보십시오. 언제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는다고요? 그렇죠. 내일이요? 예. 내년이요? 예. 오늘. 여러분 지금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온몸이 갈기갈기 찢긴 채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예수님 운명하십니다. 온몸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피투성이 철철철. 그런데 세상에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그 우편에 있는 강도에게 오늘, 내일이 아닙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어디에 있겠다? 낙원에 있으리라. 낙원에 있으리라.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낙원의 주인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낙원의 주인께서 친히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낙원을 잃어버린 우리 모든 인생들이 낙원의 진정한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오늘 바로 예수님을 믿는 그날, 그 순간, 바로 그날부터 우리 앞에 낙원으로 가는 길이 활짝 열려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내일이 아닙니다. 모레가 아니에요. 1년 후, 10년 후, 100년 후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한 바로 그 순간, 그날부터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풍성한 은혜와 구원과 생명과 그리고 행복의 풍성한 열매를 우리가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직도 마음 가운데 의심이 있나요? 예수님을 믿은 지 1년이 지나고 5년이 지나고 10년, 30년이 지나도 여전히 내 마음 가운데 어떤 의혹이 있습니까? 내가 정말 구원받았는가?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인가? 정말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허물과 죄악을 용서해 주셨는가? 여러분 아직까지도 마음 가운데 의심이 있고 의구심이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바로 그 순간 세상의 그 우편강도는, 야 정말 진짜 인류 최고의 행운아 <laughs> 우편강도, 야 죽기 직전에, 뭐 글쎄요, 죽기 뭐 1시간 전이었을까요? 2시간 전이었을까요? 죽기 직전에 예수님을 참 믿음으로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함께 들어간, 이야 얼마나 정말 참 최고의 그 영광을 누린, 예, 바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강도가 말이죠. 여러분 그러므로 나 자신을 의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직 이 우편 강도와 같이 정말 우리는 오직 예수의 피, 예수의 십자가를 의지하여 우리 모두가 참된 낙원에 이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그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모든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낙원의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 피가 우리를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 피가 우리를 살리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이 날마다 우리 심령과 우리 영혼을 새롭게 하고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진정한 평안과 안식, 참된 파라다이스, 파라다이스 호텔에 파라다이스가 있는 게 아닙니다. 파라다이스는, 참된 파라다이스는 오직 누구 안에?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그 보혈 피로 우리가 참된 낙원에 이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돌아오는 주일에 우리가 이제 그 피를 기념하면서 무엇을 할까요? 성찬식을 우리가 거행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한 주간 정말 우리가 예수님의 그 거룩한 보혈의 피를 우리가 묵상하면서 돌아오는 주일 성찬 예식에 정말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한 마음으로 그 피의 예식에 동참할 수 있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야 우리 삶의 모든 이 죄와 이 사망, 모든 이 죄악의 이 쓴뿌리들, 가시덤불과 이 엉겅퀴로 가득한 우리의 삶이 참된 축복의 꽃을 피우고 은혜와 생명의 꽃들이 만발하는 진정한 하나님의 낙원의 진정한 축복의 파라다이스에서 우리가 영원토록 주와 함께 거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